아, 안녕하세요. 여기는 꿀벌 농장입니다. 저희들은 이제 삼, 사일 정도 되었습니다. 계상벌통 해체 작업을 다 하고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계상벌통 해체 몇 통 이제 남았습니다. 지금부터 계상벌통 해체 작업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은 계상벌통 어, 해체 방법이 이렇게 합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계상벌통을 내리지 않고 있다면 지금 내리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날씨가 추워지면 내려야 산란을 늦게까지 하지 않으니까요. 계상벌통에 공간이 넓게 있다가 단상벌통에 공간이 좁아지면은 어, 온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산란을 할 수 있으니까 날씨가 추워지면은 계상벌통을 어, 저희들은 내립니다. 계상벌통을 내리면서 마지막으로 속살만 처리를 합니다.
자, 잠깐만 식량 상태 확인.
어, 식량 상태도 확인합니다.
자,
어, 식량이 완벽하게 들어 있습니다.
아니 너무 조금만 쳐, 조금. 너무 많이 쳐. 많이 쳐. 많이 친.
아, 많이 쳐요? 어, 조금만 쳐요? 예. 어, 한 장, 고. 어, 공간을. 자, 저희들은 월동하면서 공간을 몇, 얼마? 공간을 왜 두죠?
일 센티미터 정도.
일 센티미터 정도 중간에 공간을 둡니다.
자, 계상을 내린다.
계상을 내립니다. 어, 먹이장, 그거는,
이것도 먹이장.
그것도 먹이장. 먹이장이 너무 많아서 한 장을 어, 빼냅니다. 일 센티미터 정도는 왜 띄웁니까?
봉구가 가운데로 딱 몰려지도록.
아, 벌들이 가운데로 모, 모이게끔 하기 위해서요. 어, 겨울에 추우면은 공간을 조금 일 센티미터 정도 띄어놓으면은 벌들이 중앙으로 모여듭니다.
자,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어, 꿀벌 농장 계상 내리는 방법이었습니다. 이래가 월동이 그대로 다지요, 그게.
이거 월, 저희들은 이게 월동이 됩니다.
이거 저희들은 요렇게 하는 게 월동입니다. 그리고 봄에, 봄, 봄에 일찍이 이제 벌을 깨울, 깨울 때 월동을 어, 시작합니다.
자, 옆에 또 하나 더. 옆.
그때는 벌 월동을 이렇게, 어, 예, 하나 더.
자, 옆에 하나 더.
자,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차, 차, 차.
두 장, 위에 계상벌통에 두 장 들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속살만 처리를 합니다. 많이 치지 말고 조금만 칩니다. 자, 중간에 일 센티미터 정도 띄웁니다. 저희들은 월동이, 이게 월동이 답니다. 이렇게 했다가 이제 봄에 벌을 깨울 때 월동을 다시 포장합니다. 또 계상벌통 먹이, 먹이장이, 먹이장. 어, 이 장, 이 장에 있는 계상벌통. 어, 어, 따뜻할 때, 월동 들어갈 때 따뜻할 때 내리면은 지금쯤 이제 날씨가 추워지니까 계상벌통을 내립니다. 어, 따뜻할 때 내리면은 벌들이 공간이 좁아짐으로 해서, 어, 산란을 하니까 저희들이 날씨가 추워질 때까지 기다렸다 지금쯤 이제 계상벌통을 내립니다.
자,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 예, 꿀벌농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저희들 벌통입니다. 어, 월동 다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자 되세요.